이천이십이 년도 연말, 오늘 삼십 삼십 일 날이야. 금요일. 지금부터 계속 떡파티를 하는 거야. 때 신정, 구정, 보름까지 계속 떡파티야. 근데 지금 이거 그 순댓국 있었거든. 순댓국에다가 순댓국을 얼려놨다가 지금 이렇게 육수로 쓰-, 사용하는 거거든. 근데 이제 이걸 기름, 기름을 두르고, 기름을 충분하게 두르고 간장을, 간장을 같이 포함해서 버섯을, 느타리 버섯을 익혀내고, 거기에다 이제 새송이 버섯은 또 따로 별도로, 고기 같잖아 새송이 버섯이. 그래서 여기에다가 투입해서 야채를 많이 넣은 거예요. 야채, 호박, 새송이 버섯, 그리고 좀 더 칼칼하게 만들기 위해서. 근데 아도, 아이들이 달짝지근한 거 싫어하는 애들도 있지만 또 약간 달, 달짝지근한 걸 좋아하는 애들은 아예 그 꿀을 묻히거나 이걸 꿀을 묻혀서 아주 이렇게 꿀에다가 소스를 버무려서 먹을 수도 있지만, 달고 그런 걸 좋아하는 애들은 지금 이게 매콤하게 만들어졌기 때문에 꿀을 소스로 만들어 가지고 먹으면은 아이들이 참 많이 먹을 수 있어. 그리고 칼큼하면서 꿀맛으로 먹을 수 있고, 또 이걸 제조할 때, 어, 물엿 안, 물엿 써도 돼. 물엿 써도 돼. 엿도 먹고 그러는데 물엿이 뭐, 어, 엿을 써도, 물엿을 써서 먹을 수도 있고 한데, 지금, 어, 성인용은 원래 단 거를 안 좋아하니까 또 단 거를 안 먹는 게 좋으니까, 그리고 단 거는 충분히 야채에서 저기 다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이걸 먹으면은 뭐 간장, 진간장 소스를 갖다가 만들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특별하게, 특별하게 단 걸 얹지 않아도 뭐 설탕을 넣을 수도 있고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았고 그냥 자연적으로 간장과 기름과 그리고 이제 해장국으로 먹던 순댓국을 육수로, 육수로 만들어서 이렇게 떡볶이를,
떡볶이를 만들었는데, 여기에는 이제 야채가 충분히 들어가야 되잖아. 야채, 호박, 호박 같은 거 겨울에 먹으면
좋거든, 여자들이. 그리고
호박, 고추, 이게 다 이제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야채, 그리고 또 새송이버섯, 느타리버섯 이렇게 들어갔다. 그리고 또 이제 파, 마늘, 파 마늘은 기본적으로다가 순댓국에 기본적으로다가 얹어서 갖고 온 거니까.
근데 이제 이걸 아이들에게 좀 한 접시씩 돌릴 때 아주 칼라도 좋고 맛있잖아, 뭐, 멋있잖아. 근데 이게 엄청 맛있어. 그런데 이제 아이들에게 한 접시씩 돌릴 때는 꿀을, 꿀을 사라다에다가 이렇게 접시에다가 소형 접시에다 꿀을 넣고 거기에다가 묻혀서 먹게 해요. 그러면은 이게 매콤하면서 달콤하면서 그런 맛을, 독특한 맛을 내서 아이들이 더 맛있어요. 그래서 식사 대용이에요. 식사 대용. 이렇게 만들어서 남광희여왕, 그리고 이제 떡, 이거 떡볶이도 이렇게 하면은 최고의 요리이기 때문에, 최고의 요리이기 때문에 가격은, 가격은
남광희여왕 임금손으로 만들어 먹는 요리이기 때문에
가격은 충분히 비싸져야 한다. 비싸게 받아야 한다. 그냥 일반 떡볶이도 내가 남광희여왕의 떡볶이를 개발을 했지만 이거는 비싼 요리집에서도 쓸 수 있는 그런 요리예요. 그래서 특별하게 이거는 비싼 요리집에서 쓸 수도 있고 가정에서도 아이들에게 예, 제공할 수 있는 충분한 영양식이다. 그래서 만약에 예를 들어 식당에서 프랜차이즈 사업에서 이거를 빼면 바보지. 그러니까 남광희여왕 내가 프랜차이즈 협회 협동조합 주인 남광희여왕이 이것을 좀 상품화해서 파는 것이다. 또 그렇게 내가 이거는 먹자 남광희 이거는 떡파티를 계속할 거야. 보름까지 떡, 떡파티를 계속할 거고 떡으로 계속 요리를 만들어낼 거야. 어? 재용이를 만날 때까지 정치활동하고 남는 시간에 짬짬이 이렇게 만들어서 비싼 요리점에다가 내가 팔 거야. 자, 남광희여왕입니다. 천구백오십칠 년 십일월 이십삼일 보건복지부 통계 남광희여왕의 특허다. 내가 남광희여왕이다. 공일공 팔삼 다섯 다섯 삼삼 다섯 오 전화 주세요. 내가 이거 팔아야 돼. 남광희여왕.
이제 또 저녁에는 또 노래 찾으려고 저작권 뺏긴 거 그걸 찾으려고 저작권료 받아내려고 또 저녁에는 또 내가 노는 게 아니고 엄청 일정이 바쁜 거야. 권리를 찾게 하는 거야. 내 인생 찾기. 그리고 신랑감 찾기.
이재용이 끌고 다니면서 이용해 먹으려고 하지 마. 재용이도 정신 바짝 차리고. 자, 삼성 총재 남광희 여왕이 이 지구상에 내가 어릴 때부터 그랬잖아. 임금 남광희 여왕 내 신랑감은 딱 한 사람, 지구상의 남자라고는 신랑감이 딱 하나야. 이재용이. <laughs> 그러고 다녔잖아. 신동빈하고는 결혼하려고 그러다가 첫사랑과는 손도 못 만져보고 끝났고, 이재용이는 손도 만져보고 이불 둘러쓰고, 남광희 여왕은 이재용하고 결혼하기로 한 지가 사십 년도 넘었는데 발명하랴 뭐하랴 나라 살리랴 꼴통동 빵에 보내, 보내고 납치당하고 막 자동차에 깔리고 그렇게 세월이 무수히 억울하게 흘러갔다. 이재용과 만나서 결혼해야 돼. 이제 남은 인생 우리는 행복해, 행복해야 돼. 우리 권리를 찾아야 돼. 그리고 이재용이 자꾸 불러내서 사기쳐 먹으려고 하지 마. 이재용 회장도 정신 차리고. 남광희 여왕은 이태원 어, 도로변에 있는 큰 도로변에 있는 동전 코인 노래방 집해놓고 노래하는 그곳에 오늘 갈 거야. 오늘 가서 저작권 찾기 노래 부를 거야. 만약에 귀국해 있다면 이재용 회장 그쪽에 오면은 애들하고 연결하고 있, 있겠지만 재용이가 먼저 보낸 돈도 못 받았어. 나는 딴 년이 가로채가지고 음반 사기치고 있는 거야. 내 목소리를 노래하는데 막 퍼가. 막 녹음해갖고 퍼가, 퍼가다가 그거에 속지 말란 얘기야. 남광희 여왕은 지금 노래 이 저작권 찾으려고 노래방에서 노래하는 거 저기 음반으로 남광희 여왕은 제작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 목소리를 따라가지 말란 얘기야. 돈을 한 푼도 못 받았다는 얘기야. 카드도 못 받았고. 그러니까 이재용 회장 정신 바짝 차려야 된다. 그 음반 틀어놓고 막 이렇게 하면서 오라가라 하는데 속지 말라. 과학자 가수 남광희 여왕을 검색하라. 전화번호는 공일공 팔사다섯다섯 삼삼다섯아홉. 자, 이재용 회장 정신 바짝 차리고 이 전화로만 통화를 해야 돼. 이 전화가 아닌 다른 전화로 이재용한테 전화해서 오라가라 하면은 속으면 안 된다. 그리고 목소리 틀어놓고 음반 내 거 녹음을 떠다가 막 틀어놓고 재용이를 오라가라 하면은 그거에도 속으면 안 된다. 자, 유튜브를 검색하라. 공일공 팔사 다섯 다섯 삼삼 다섯 아홉. 임금 남광희 여왕 삼성전자 총재 남광희 여왕 휴대폰 번호입니다. 이거 영상 찍는 거는 선불폰이야. 다른 선불폰. 그래서 이메일로도 이메일로도 회사에 정보활동을 못해. 해킹당해, 이메일 해킹당했고 아이디 비밀번호 해킹당했고 공일공 팔사 다섯 다섯 삼삼 다섯 아홉. 통신 전화는 되지만 계정이 폭파당해서 밴드 정보는 올리지만 유튜브 활동도 못해. 유튜브를 받아볼 수는 있지만 이 핸드폰 공일공 팔사 다섯 다섯 삼삼오구 번은 유튜브 셀카 방송도 못 찍어. 계정을 폭파당해서. 그러나 통화는 되니까 공일공 팔사 다섯 다섯 삼삼오구 번으로 전화 콜 하세요. 이재응 회장. 임금 남광희형 핸드폰 번호입니다. 삼성전자 삼성그룹의 창업주 남광희 총재가 핸드폰 그 이메일 아이디 비밀번호 해킹당하고 계정 폭파당해서 유튜브 셀카 방송도 못 찍지만 전화 통화는 됩니다.